오늘 본문에는 세 사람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등장하시고 예수님의 제자가 된 빌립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빌립의 친구가 등장하는데 그의 이름은 나다나엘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빌립을 부르셔서 빌립이 제자가 되고 빌립이 친구에게 전도해서 친구 나다나엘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전도한 사람이 예수님 제자가 되었을까? 빌립은 어떤 방법으로 나다나엘을 예수님께 전도했을까? 자, 먼저 빌립이 예수님의 제자가 먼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면 빌립이 예수님의 제자가 된 건 우연이 아닙니다. 필연적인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죠. 여러분, 만약에 빌립이 벳새다 사람이 아니었다면 예수님에 대해서 몰랐겠죠. 안드레와 베드로의 친구가 아니었으면 잘 몰랐을 겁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전하는 걸 듣지 못했었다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그날따라 갈릴리로 가시면서 빌립을 부르지 않으셨다면 예수님의 제자가 안 됐을 겁니다. 이 네 가지 필연적인 사건을 주님께서 다 마련하셔서 빌립을 제자로 부르신 것이지요. 나다나엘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전에 빌립이 먼저 믿었고 그 믿은 빌립 때문에 나다나엘도 예수님을 믿고 제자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빌립이 친한 친구 나다나엘에게 어떻게 전도했을까? 자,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찾아갑니다. 그리고 딱 한 구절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왜 믿어야 되는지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왜 하나님의 아들인지 논리적으로 아주 유창하게 설명하는 게 아니라 딱 한 구절로 예수님에 대해서 전도하고 소개합니다. 나다나엘에게. 구약의 율법에서 모세가 이미 말했고 구약의 선지자가 예언한 그 메시아, 그 구원자를 우리가 만났다. 그 만난 그분이 나사렛 예수다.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인류의 구원자 그분을 내가 만났다. 내가 만나서 너무 좋으니까 나다나엘 너도 만나봤으면 좋겠다. 이게 결국 나다나엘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 믿자고 전도할 때 제일 좋은 방법이 이겁니다. 내가 만났다는 거죠. 빌립은 용감하게 예수님 만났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뭐야 그게, 거기서 무슨 훌륭한 인물이나 하고 핀잔을 합니다.
참 열심히 뜨겁게 전도했는데 부정적인 이런 반응이 나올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딱 한마디 합니다. 와서 보라. 빌립이 더 이상 이야기 안 합니다. 이 말이 나다나엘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여러분, 전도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와서 보라. 빌립처럼 여러분도 당당하게 자부심 갖고 예수님 이름을 잘 전해서 전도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